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 일 목요일, Thanksgiving Day. 셰프가 요리사를 먹다라는 시를 낭독하다. 오후 열여섯 시 일 분. 셰프가 요리사를 먹다. 요리사를 영어로 번역하면 셰프인데 한국에서는 두가지의 다른 의미. 내 머리에는 요리사하면 중국집 주방장 이미지, 짜장면을 만드는 사람의 땀방울이 생각난다. 셰프하면 고깔모자 비스무리한 모자 쓰고 있는 일류 호텔 요리사, 서양의 선진문물이 입속에서 꽃처럼 피어나오게 하는 맛의 마술사. 셰프하면 무엇인가 있어 보이는 전문가로 보이고, 요리사하면 한물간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는다. 요즘 요리사는 죽을 맛이고 셰프는 살맛이다. 조만간 요리사는 죽은 말로 사전에 등재되어 박제될 것 같다. 아침에 시를 쓰는 하루의 시작이 얼그러져 버렸다. 삶의 순환의 깨짐이다. 그러다가 식감을 페이스북에 어떤 사람의 밥상이라는 밥정? 밥, 밥하고 인정할 때 정자를 써서 밥정. 그게 셰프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다. 요리사 대신에 들어간 셰프란 말. 곰곰이 생각해 보니 요즘 요리사라는 말은 진짜 뒷방에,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고 진부하고 어떤 흐름을 쫓지 못한 어떤 꼰대 같은 이미지. 이것도 일부 말인가? 하여튼 그런 취급을 받는다. 그런데 셰프 하면 뭔가 전문적인 것 같고 뭐 새로운 트렌드를 잘 따라하는 것 같고 어떤 뉘앙스가 다르다. 그래서 방송에 나오는 사람은 모두 자기가 셰프라고 하지 요리사란 말을 쓰지는 않는 것 같다. 이 완전히 아이러니컬하다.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 요리사가 담고 있는 어떤 사회 계층에서의 하급, 하류 취급을 받았었다. 옛날에는 정말 중국집 주방장 이미지다. 짜장면을 만드는 사람의 땀방울, 옷은 대충 입고, 그러한 이미지가 너무 강한 탓인지 요즘 요리사, 먹방, 맛있는 음식 그런 이미지에서 요리사의 이미지는 너무 어, 오래된 이미지, 낡은 이미지, 구태의연한 이미지를 가진다. 그래서 자기들은 같은 언어 뜻임에도 불구하고 영어 셰프를 선택한다. 요리사임의 같은 임무에도 불구하고. 그리하여서 요리사는 사라지고 조만간 요리사는 죽은 말로 사전에 등재되어 박제될 것 같은 위기의식을 느낀다. 그리고 요리사는 아마 사라질 것이다. 이것이 언어의 숙명이다. 사람이 더 써지, 사람들이 더 사용하지 않는 말은 사어가 된다. 언어의 운명도 결국은 사회 속에 있는 사람들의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난다. 그러면 사람은 왜 요리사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영어로 번역된 같은 뜻의 셰프인데 이 말을 활용을 할까? 자기도 셰프하면 뭔가 맛있는 음식, 선진화된 음식을 추종하는, 아는 그러한 신지식인의 어떤 부류에 속하고 싶은 음, 군중심리와 잘 맞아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을 가지고 있는 요리사도 요리사란 말을 싫어하고 맛있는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도 대중도 요리사를 싫어한다. 싫어한다기보다는 셰프라는 새로운 어, 단어에 취해서 그 말을 받아들인다. 그것이 외래어든 그것에 상관없이 요리사란 음, 단어를 밀어내버린다. 그리하여 요리사와 셰프의 전쟁은, 치열한 전쟁은 셰프의 완승으로 끝날 것 같다. 셰프가 요리사를 먹어버린다. 언어에도 적자생존이 있다. 언어에도 적자생존이.